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헌혈하러 왔습니다. 예.
아, 네. 체온 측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채연, 예.
네. 손소독 해주시고요.
네.
네. 이쪽에서 전자문진 해주시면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년차 배우이자 그리고 유튜버이자 그리고 또 현재 트로트 가수를 꿈꾸고 있는 배우 백봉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걸 들어보니까 직업이 되게 <laughs> 다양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얘기하신 게 뭐 배우도 있지만 유튜버도 하시고 트로트도 하시는데 이거 하나하나 한번 여쭤볼게요.
네.
궁금한 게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사업도 하는데, 예, 옛날에는 한 길만 파라, 한 우물만 파라, 뭐 이런 말이 있었지만 요즘은 이제 시대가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이제 하나만 해서는 딱 굶어 죽기 좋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 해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군요.
그럼요. 예.
아, 유튜브를 또 개인 유튜브 운영하고 계신데 주로 어떤 콘텐츠를 많이 올리고 계신가요?
네. 이제 주로 이제 그 먹방을 또 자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컨텐츠는 딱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냥 백봉기가 컨텐츠예요.
음.
그러니까 백봉기라는 컨텐츠가 주된 컨텐츠고요.
오.
백봉기가 먹방을 하고, 백봉기가 브이로그를 하고, 백봉기가 노래를 하고, 백봉기가 뭐 여행을 다니고, 백봉기가 무슨 실험을 하고, 주 컨텐츠는 백봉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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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백봉기 컨텐츠가 뭐 딱 정해져 있진 않아요.
음. 아, 트로트 앨범을 내셨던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트로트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지.
네. 저희 할머니는 가요 무대, 그리고 뭐 전국 노래자랑 이런 것만 계속 틀어놓으시니까 저는 저도 모르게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친숙한 음악이었고, 중고등학교 때도 무슨 장기자랑에 나가요. 그럼 제가 이제 좀 끼가 있으니까 저를 내보내요. 근데 다른 애들은 막 서태지와 아이들 막 노래 부르고 막, 예, 막 그런 노래 부르는데 저는 그때 이제 트로트 부르고 있고, 예, 어렸을 때부터 약간 그 트로트와 함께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우러져 자란 것 같아요.
네네. 그 시대. 아, 예. 아. 아. 또 이제 이번엔 또 다른 캐릭터.
네.
배우 백봉기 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데, 이제 다들 백봉기 이렇게 해서 푸른거탑 나왔다 하면 아, 다 아시더라고요.
아, 배우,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엄청 유명한데, 그럼 이렇게 가다가도 지나가다가도 푸른거탑 백봉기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혹시 있을까요?
그럼요. 예, 많죠.
네.
그 전까지만 해도 말죽거리잔혹사 그 우유팩 던진 그 모습을 많이 기억해 주셨는데, 그거를 이제 다시, 예, 뛰어넘는 역할을 이제 맡게 된 게 이제 푸른거탑이라는 군대 시트콤이죠.
네네. 뛰어넘는.
프로그램에서 거기 또 인기가 좋아가지고, 예, 백일병 역할로 사랑을 받아서, 예, 많은 분들께 또 제 본명을 썼거든요. 거기서 백봉기 일병. 그래서 제 이름을 알릴 수 있었던, 예, 그런 프로그램인데, 결과적으로는
아.
저라는 백봉기라는 사람은 굉장히 유명해졌지만 배우로서 백봉기는 굉장히 좀 많이 군인 이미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다른 역할이 캐스팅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때부터 한 푸른거탑 끝나고 한 4, 5년을 쉬었어요.
아, 배우로서는.
예, 캐스팅이 안 되더라고요. 이미지가 너무 강해가지고.
아, 너무 찰떡이었던 거죠.
네.
혹시 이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하기로 이렇게 결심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지.
네. 사실 저도 헌혈을 한 지 꽤 됐어요. 그러니까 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버스가 오잖아요.
네네네. 네.
학교에 와가지고 이제 초코파이도 먹고 했었는데, 이제 군대에서도 또 했었어요.
그렇죠. 네네. 음, 그렇죠.
군대에 있을 때도 또 하고, 그때는 뭐 거의 뭐 자율적인 거라기보다는 약간 선임들 눈치 보고 내가 가야 되는 약간 그런 분위기잖아요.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무튼 군대에 있을 때 하고 사회에 나와서 한 게 기억이 없는 거예요.
음, 음,
20대 이후에. 사실 되게 많이 마주쳤어요.
음, 음,
지하철역이나 뭐 이런 사람들 많은 번화가에 헌혈하세요, 헌혈하세요 이거 어깨띠 하고 그렇게 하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젊었을 때, 뭐 20대 초반 이후로 그런 분들을 많이 접했지만 괜히 회피하게 되고, 저는 다른 일을 보러 굉장히 바쁘게 막 움직였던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주변을 둘러보지 못하는 약간 내 갈 길 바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좀 주변을 좀 둘러보고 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헌혈을 좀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제 좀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마음 먹고 왔습니다.
음. 그럼, 네. 지금 이제 헌혈 그럼 진짜 오랜만에 하시는 거일 텐데, 지금 어떤 마음은 어떠신지, 헌혈하기 전 기분.
네. 요즘에 사실 좀 제가 좀 바쁘게 움직이고 좀 피로가 누적돼서 혹시라도 또 피를 많이 뽑으면 좀 이렇게 좀 빈혈이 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걱정도 되는데, 그래서 오늘 헌혈을 위해서 제가 며칠 전부터 좀 건강 관리를 좀 했어요.
아,
그래서 수분도 많이 섭취하고 좀 잠도 많이 자고, 그래서 좀 오늘 좀 많은 피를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충분한 이런 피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늘 좀 넉넉히 좀 뽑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많은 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헌혈 내 피를 선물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개사를 해봤습니다.
오, 예, 아, 아름답네요.
네, 선물로 제 피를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자, 헌혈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봉기요? 모양이. 아, 그래요? 기대감을 좀 주시더라고요. 또 다른 선물 기다리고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중에 또 고를 수 있다고 하니까. 네, 아마 그 네 번이 다 기념품 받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헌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헌혈을 했더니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은데요. <laughs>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졌고 정말 여러분들 뿌듯합니다. 예, 헌혈 많이 참여해주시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헌혈자 수가 조금 많이 줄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헌혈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참가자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목할 다음 참가자는요, 바로바로 개그맨 콤비 장윤석 씨와 임종혁 씨입니다. 네. 이 두 분 요즘에 사실 그 유튜브 100만 구독자를 보유한 끼끼상회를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만큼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한 만큼 많은 분들에게 이 헌혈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선한 영향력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끼끼상회 장윤석 씨와 임종혁 씨, 네, 다음 참가자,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아직도 헌혈을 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은 지금 바로 근처에 헌혈의 집 찾아가셔서 헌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헌혈을 많이 못하고 계신데 우리 몸에 흐르는 이 건강한 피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헌혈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4번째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한 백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